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인 사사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이 사사기 전체 말씀 속에서 서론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도 서론의 전반부와 이 후반부의 경계를 나누는 부분에 그렇게 놓여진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살펴본 사사기 서론, 이 전반부 말씀은 대부분 어떠한 내용이었습니까? 여호수아 죽음 이후 이어진 정복전쟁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완벽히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요. 현실과 타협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눈앞의 현실을 택하고 아름다운 이유와 표현들로 그들의 욕망을 포장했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이었다면 이제 오늘 말씀부터 이어지는 이 사사기 서론의 후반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 전쟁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완전히 실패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1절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길갈이라는 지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지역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애굽의 수치를 떨치고 밟은 바로 그 시작의 땅이었습니다. 그들을 가나안으로 건너오게 하신 그 기적을 경험했었던 장소였으며 가나안 땅을 밟고 처음으로 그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켰던 곳이 바로 이 길갈이라는 지역입니다. 즉 길갈에서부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곳까지 하나님의 사자가 이르렀다라는 것은 지난날 가나안에서 시작하여 지금까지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시간들을 한번 되돌아 살펴보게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시간에 대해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이 아주 분명하고 명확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내가 너희와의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할 것이니 않을 것이니 어떻게 합니까? 너희는 다만 이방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제단을 헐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말씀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자가 말합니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소리를 저버린 그 모든 시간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아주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가 내 말을 어기고 쫓아내지 않은 그들을 내가 너희의 올무와 가시가 되게 할 것이라. 그런데 이후 조금은 흥미로운 모습이 발견됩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소리 높여 울기 시작했던 거예요. 사실 후에 붙여진 이 지명의 이름, 이 보김이라는 뜻이 우는 자들이라는 그 뜻임을 살펴볼 때 이들이 과연 얼마나 많이 울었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들이 울었던 것뿐만 아니라 무엇까지 했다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5절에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눈물과 제사. 오늘의 표현으로 바꾸어 보면 회개와 예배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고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회개와 예배가 있었다라면 여러분, 그러면 말씀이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되어야 하겠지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 그렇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어지는 6절 말씀부터 좀 보게 되니 이스라엘 백성의 더욱더 완전한 실패가 본격적으로 기록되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분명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한 이스라엘의 모든 이들이 다 여호와를 온전히 섬겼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 지금의 모습에 대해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10절 말씀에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된 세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꿈꾸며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들이었는데 대체 어떻게 이렇게 된 것일까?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들의 회개와 예배 가운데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정성이 담겨져 있었는가 하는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들에게 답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들 그리고 사사기 후반부에 등장하는 비슷한 상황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던 눈물과 예배는 그들의 삶에 어떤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오지 못한 그런 행위들에 지나지 않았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뜨거운 감정의 표출, 화려하게 장식된 예배였지만 여전히 그 중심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한 드라마에서도 이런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 끔찍한 학교폭력과 악행을 저지르고도 후에 나 이미 하나님께 다 용서받았다라고 피해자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모습. 여러분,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무렇게 살아도 괜찮아. 눈물만 있으면 되고 예배와 예물만 있으면 돼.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을 만난 예배라면 그 삶 가운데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삶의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과 제사는 그 어떤 삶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한 의미 없는 눈물이요 의미 없는 예배에 지나지 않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상실해버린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의 모습과 양식을 이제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상당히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과 분리되지 않고 세상 안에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만약 그러한 때에 이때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삶의 걸음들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상실해버린 예배와 기도와 걸음들이 되어진다라면 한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듯 우리도 우리의 삶을 향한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절 말씀인데요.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기억, 우리는 그 기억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고 세상 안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어 그렇게 이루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온전한 예배의 삶이 될 것이며, 가나안 문화에 영향받고 쓰러지는 삶이 아닌 우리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기준과 가치와 문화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덕수의 성도 여러분, 이제 긴 연휴를 마치고 다시 시작되는 우리의 삶은 또 다른 가나안이요, 또 다른 정복전쟁의 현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때 매일매일 더 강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고 기억하십시다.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는 우리들의 삶, 그리스도인다운 실제적인 변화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나아가 그렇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음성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매일같이 우리를 흔드는 세상의 소리와 그 문제들 앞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고 앞에 있는 것들을 택하고자 하는 그 연약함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잃어버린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일들을 붙잡음으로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긴 연휴를 마치고 새로운 한 주를 보냅니다. 다시 시작되는 여정 가운데 새 힘을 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사랑함에 실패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과 걸음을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 우리 교회와 또 오늘 하루 마지막 이어진 우리 선교팀의 남은 일정, 귀국의 일정들을 위해서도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